공장 화재가 발생을 해가지고 이게 지금 연로 중에 있습니다. 구미 전체에서 지금 이제 가지 않으니까 노조에서 목록에 말아가지고 두 가지로 하고 있고요. 둘째는 이제 그 거기에 야외에 그 합쳐지면은 영산이 돼가지고 굉장히 유독 휴업 조치를 우리가 지금 권고를 했습니다.
구미시는 북상하고 있는 제6호 태풍 카눈 대처를 위해 9일 긴급 영상회의를 열었습니다.
휴업 조치 직원들이 나오지 말라고 권고 조치를 했고요. 예.
회의에서는 읍동별 대처 사항을 점검하고 안전대책을 논의하는 등 대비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예.
김장호 시장은 9일 오후 지난 7월 집중호우로 침수된 양포동 태극기마을 주변 지역을 방문해 복구 상태와 위험 요인 등 현장 점검을 하고 인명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 대비를 지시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노조원이 한
시는 선제 대응으로 9일 캠핑장과 야영장, 휴양림을 사전 통제하고 강풍이나 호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에 나섰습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실시간 상황관리, 정보 공유를 통해 주민 사전 대피 시행 등 신속한 대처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철저히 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